오늘 드디어 버스 타러 가고 있습니다. 버스 근사하게 해놓은 거 보세요. 이 번 출구 가면은 지금 삼십팔 분 출발되기 열한 시 팔 분이거든요. 열한 시 사십칠 분 온다는데 이렇게 근사하게 해놨으니까 바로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보니까 생각보다 잘 만들었네요. 여기 지금 원래 이렇게 안 돼 있었는데 이 번 출구에서 타라고 하는 것도 그렇고, 이게 오늘 이틀째거든요. 어제 시작해가지고 십구 일, 구월 십팔 일에 시작해가지고 지금 구월 십구 일 이틀째인데 첫 차요, 첫 차. 퍼스트. 바로 저기 스타벅스 있는 선착장도 근사하게 만들어놨는데 여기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여기가 바로 여의나루역 그 유명한 윤중로 여의도 로쇼도 삼계탕 삼 년 먹었죠. 아, 이렇게 쭉 가면은 바로 있는 저기가 그나마 가장 타기 쉬운 곳. 타기 쉬운 곳이 뭐냐면 다른 데로 말하면은 다른 데는 좀 타기 어려워요. 여기가 그나마 접근성이 가장 좋아서 바로 타는데 바로 이제 비 와버리고요. 오늘 이제 하늘이 심상치가 않은데 그냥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로쇼가 바로 타볼게요. 여의도 육삼 빌딩이 우리를 반기고 바로 또 과속하고 러닝크루 민폐 한강 민폐들 좀 보이고, 아이서울류는 어디 갖다 치워버렸네요. 뭐 그거는 뭐 그렇다 치고, 이게 지금 보니까 잠실에서 시작해서 여의도가 종점이 아니라 저쪽에 이제 마곡까지 가요. 마곡이라고 김포공항 쪽까지 가거든요. 그리고 망원동에 한번 찍고, 보니까 지그재그로 찍더라고요. 여기서 압구정도 잠깐 들렸다가 여기가 지금 보니까 잠실까지 여기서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데 이거 타고, 아 어떤 분들은 이거 타고 출퇴근이 되냐 안 되냐 하는데 지금은 시월 달부터는 일곱 시부터 시작한다라고 하니까 로쇼 생각에는 근데 그렇습니다. 이거 될 수도 있는 게 일단은 뭐 구 호선보다 느리긴 하거든요. 잠실까지 가는데. 근데 일단은 이거는 좀 여유롭고 생각보다 여의도가 여기 아파트가 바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잠실도 선착장이 아파트 바로 바깥에다 빼놨어요. 리센츠 이제 잠신고등학교와 있는 아파트 옆에다 세워놨기 때문에, 야 여기 언제 이렇게 잘 만들어 놓긴 했네. 근데 사실 로쇼는 오세훈 서울시장 팬이거든요. 맨날 근데 나쁘게 말하시는 분들은 오세이돈이라고 막 비꼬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근데 이런 시도를 해야지. 보니까 아까 중국인 관광객들 여길로 지금 온다고 엄청 서로 떠들고 있던데, 비비큐도 있고 되게 서울시답지 않게 일처리를 열심히 해놨네요. 이 정도 이게 뭐든지 하는 게 힘들잖아요. 그리고 여의도가 이게 무슨 조수간만의 차 비슷하게 위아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으셨네. 일 층 씨유 편의점하고 이 층 비비큐 치킨, 삼 층 스타벅스, 루프탑까지 피크닉 쪽, 어, 서울을 품은 옥상 한번 가볼게요. 사실 물이라는 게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선착장, 이게 배가 아니라 이게 선착장이고 여기서 한번 더 타서, 근데 이거 지금 로쇼 기후동행 카드 쓰거든요. 기후동행 카드에 플러스 삼천 원인가 오천 원만 하니까 따릉이까지 합해서 육만 삼천 원인가 칠천 원에 이거 무제한이라서 충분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다고 보입니다. 벌써부터 준비하고 계시네. 여기다 그냥 이거를 찍으면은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데, 일단은 커피 좀 마시고 올게요. 가격은 회당 삼천 원인데 기후동행 카드로 찍는 게 더 제일 편할 것 같습니다. 배가 여기서 보일 것 같은데 비비큐 여의도 이 층 선착장 오픈? 그건 아니지. 너무 졸려서 일단은 스타벅스 보니까 벌써 외국인 관광객, 그리고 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벌써 뱃놀이 나오셨네. 조선시대에 또 감성 제대로 살리신 것 같고요. 야, 테라스 기가 막힌다. 어, 못 들어간다, 못 들어간다. 어우, 못 들어가니까 굳이 들어가지 말죠. 이 층 비비큐고 삼 층 C, 씨지브이 갑니다. 스타벅스 딱 가지고 바로 스타벅스. 와우, 한강뷰. 근데 여기는 이제 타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배가 언제 온다는 거야? 이쪽에서 올 거 아니에요. 어, 이 스타벅스 되게 고급스럽게 잘 해놨네. 근데 이 사람들은 어디서 이렇게 오늘 지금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사 분부터 여기 앉아가지고 컴 타시는 분은 뭐야 대체. 저 멀리 로쇼가 살았던 아파트 보이네요. 한강뷰 아파트 맞다니까. 믿지 않으셨지만 마포대교 맞은편에 살았었죠. 그건 그거고, 스타벅스 뭐 하나 시키는 건 좀 곧 있으면 오거든요. 엘이디 전광판 설치 공사네. 소울 my soul. 어우, 공사하고 계시네. 와, 여기 또 실시간으로 아, 루프탑. 오늘 조금 그 후룸라이드, 롯데월드 후룸라이드 감성, 정글보트 감성 나오는, 아 근데 물 색깔이 조금 무서운 물 색깔이긴 한데 약간 한강 괴물 그런 감성이긴 하지만 일단은 한 시간 이십 분 가야 되거든요. 지금 루트가 여기란 말이죠. 생각보다 중간인데 여기 오고 있는 것 같고, 여의도에서 잠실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니까 풀코스로는 이십육 분 후에 오고, 배치 간격은 사실상 사십 분이라 보면 돼서 나쁘지 않은데, 풀코스는 마곡 김포공항 맞은편이고, 여기 뭐 엘지 사이언스파크 엘지 있는 곳이고, 망원동은 다들 아시죠? 서강대 있는 쪽. 이게 실제로 배인 것 같고, 대빵 큰 인형, 인형도 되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 육삼 빌딩도 보이고, 와우, 우선 로쇼 진짜. 근데 안에도, 배 안에도 스타벅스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스타벅스 하나 시켜볼게요. 그래도 스타벅스, 한국인은 스타벅스 마셔야 되잖아요. 스타벅스 안 마시면 조금 이제 서운할 수 있으니까 마셔볼게요. 여의도 한강공원. 오, 스타벅스도 여의도 한강공원 잘 돼 있네. 아주 잘 돼 있네. To go? 매장에서 먹어야 되나 to go로 해야 되나? To go 가져갈게요. 그리고 바로 날씨가 추우니까 뜨거운 거, 뜨거운 커피 어딨어? 왜 다이스밖에 없는 거야? 일단 주문을 했고요. 주문을 했고, 더 생각보다 경쟁률이 치열해서 이번 주말엔 좀 많지 않을까. 그나마 비가 와가지고 사람들이 딱 안 오는 그 타이밍에 잘 노렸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스타벅스 멋지다. 잠깐만, 여기서 외국인 관광객들이 벌써 많은 거 보니까 택시로도 쓸 수 있고 문화로도 쓸 수 있는 약간 그런 컨셉을 잡았다고 봐요. 생각보다 여의도에서 여의도에서 잠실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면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여의도 한강공원에 내린단 말이죠. 구 호선 급행 타고서 여기서 빵 찍는다 하더라도 좀 걸리거든요. 사실 여의도역이 바로 저쪽에 있지만 여의나루역이라서. 그러니까 확실히 좀 메리트는 있죠. 메리트가 있는 거는 팩트다. 커피 좀 가져오고요. 어우, very very go go. 여기도 스타벅스라고 또 새로 해놨네. 예, 또 네, 예. 어우, 근사하게 이십일 분 남았고, 야, 여기서 보일 것 같은데? 이십일 분이면 보일만 하지. 이십일 분이면 보일만 한데 안 보이네요. 용산만 보이네. 일 층에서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벌써부터 이렇게 경쟁이 치열해서 어떻게 오세훈 서울시장 대통령 되려나 봅니다. 느낌이 왔어요. 오세이돈 드디어 물 타고. 아, 이 비비큐가 사실 더 먹을만 하겠는데? 비비큐 장사하시나? 어, 하시네. 이거지. 비비큐 툼바, 신라면 툼바, 너구리까지.
갑자기 좀 뜬금없긴 한데 고장나 버리셨네. 살짝 좀 아쉽긴 하지만 고장났지만, 이야, 여기서 그냥 맥주 한 잔 때린 다음에 물놀이 가는데 사실 물 색깔이 좀 너무 무서워가지고, 롯데월드 이제 후룸라이드 물 색깔 조금 이제 우리가 보기에는 아, 좀 격렬하다. 비가 오니까요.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비비큐 배에 스타벅스랑 비비큐가 있다는 소문이 있으니까 거기서 먹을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야, 저기 뭐 떠다니는 거 봐봐. 이야, 이야, 라면과 비비큐 메뉴를 다 같이 팔고 계시네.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도 일 층 상황이 보이고 사람들 벌써 소리가 북적북적해 아주. 야, 여기서 이제 비비큐랑 농심이랑 같이 하시는구나. 뭐가 있을까? 배 떡볶이를 파는구나. 아, 피자. 음. 아, 열한 시 삼십 분. 아하. 야, 이렇게 돼 있구나. 어우, 여기 준비가 아주 잘 돼 있긴 하네요. 근데 이제 지금 어차피 이십 분 뒤에 오거든요, 배가. 그러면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지금 이제 이십 분도 아니고 십칠 분 남은 것 같은데. 선착장 이 층. 사장님, 이거 배에도 비비큐 있어요? 배에?
한강버스요?
네. 아, 그래요? 아, 여기 말하는 거였구나.
네, 비비, 네.
선착장에만. 아, 그러면 여기 사가지고 들어가야 되네요. 먹으려고 하면은. 아, 거기서 먹을 수, 아, 거기가 뭐 떠다닌 게 아니었구나. 지금 삼십 분? 아, 일단 알겠습니다. 삼십 분이면 양념치킨을 사가야 된다는 건가? 와, 이게 그럼 스타벅스를 여기서 무조건 사고 여기서 사고 들어가야 되는데 케데헌도 있고 난리 났는데. 야, 이거 근데 선착순 아니면 못하겠다. 줄 서야겠다. 이거를 줄을 이렇게 서야 된다고? 화장실도 아니 이십일 분 남았는데. 야, 근데 물살이 너무 센데. 잔여석이 근데 백이십 석이라서 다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잔여석이 백 석이라서 사실 완전히 확실하게 타려면 망원 이런 데서 타야 되는구나. 포장해서 탈까? 이야, 여기 오, 열정은 넘치시는데 사실은 좀 약간 상황 통제는 사실 안 되는. 외국인들이 벌써 소문 듣고 온 게 대단하네. 한국 사람보다 더 빠르시네. 여긴 좀 인력이 더 필요하겠다. 백이십. 잠실에서 출발한 거는 훨씬 더 빨리 매진되는구나. 사람들이 잠실에서 일로 타려고 하고, 로쇼처럼 여의도에서 잠실로 가시는 분들은 어쨌든 로쇼는 이득이네요. 지금 방금 로쇼는 동두천 갔다가 오는 길인데, 아, 오늘 운이 좋았다. 치킨이라도 하나 먹어볼까요? 야, 근데 비비큐 여기서 뭘 삼십 분에 하면 지금 이십, 지금 삼십 분이 안 됐거든요. 뭘 시켜 먹어야지 그러면 몇 분 안에 먹고 갈 수 있지? 반 세트는 너무 크잖아.
어떤 거 주문하고 싶으세요?
양념은 못 먹을 것 같은데.
네, 어서 오세요. 이 번 세트요.
뻥치에 촉박해가지고 못 가겠는데 이 정도면 백 명 굳이 뭐 줄 설 필요 없겠다. 아, 뻥치가 이거구나. 뻥치 그냥 스타벅스로 때우겠습니다. 근데 <laughs> 배 내부 구조가 어떤지 알 수 없으니까. 아, 근데 왜 시간이 안 줄어들지? 이게 좀 이상하네. 이십일 분 <laughs> 아까도 이십일 분이었는데, 근데 보니까 잠실 쪽으로 가는 거는 생각보다 좀 널널하고 잠실에서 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타가지고 잔여석이 많이 안 남아있는데, 어디 표류했나? 왜 안 와? 아, 잔여 구십일 석? 큰일 났다. 망원에서 많이 타셨나 보네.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그럼 뭐 기다려야 된다는 소리겠네. 잠실에서 오는 분들 일로 이렇게 오시는 거고, 여의도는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고. 선착장을 되게 잘 만들어놨다. 여기 물 위에 떠 있는 거거든요. 진짜 물 위에 떠 있다는 느낌이 많이 안 드네. 고정을 잘 해놨네. 물 위에 떠 있는데 느낌 자체가 되게. 잔여 백육십구 석? 뭐야, 갑자기 왜 빵 늘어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대체. 망원에 지금 타신 건가? 이게 실시간 업데이트 잘 안 되는 건가? 뭐지? 뭐야 갑자기 no operation 뭐야 이거. 열한 시 사십칠 분에 온다며. 그러면 적어도 오십 분에는 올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 디딩? 갑자기 좀 뜬금없는 에러. 약간 좀 이튿날이다 보니까 시행착오가 살짝 있는가 본데, 외국인들이 많은 게 더 대단하네. 이분들 어떻게 알고 오신 거야? 대낮에 지금 왔나? 배 오는 걸 그냥 눈으로 확인해야겠다. 왔네. 배 왔다. 배 왔다. 배 보인다. 배 왔다. 배 왔다. 배 왔다. 배 왔다. 배 왔다. 왔다. 저 배 타고 가는 건데 배가 좀 약간 살짝 생각보다 볼품이 약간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 뭐 근데 뭐 나쁘진 않네요. 이걸 어떻게 배를 대는 거지? 배 대는 것도 힘들겠다. 잘못 배 대면은 비비큐랑 충돌하는 거 아니야? 진짜 내려가 볼게요. 배 오니까 탈 준비하러 갈게요. 야, 사람들 모였다 모였다. 야, 저거 맞죠? 대는 것도 쉽지 않겠는데, 대고 빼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다. 배를 어떻게 댄다는 거지? 지나치시는 거 아닌가? 시동을 끄고 그냥 여기서 쭉 대나? 배틀그라운드 부산 있는데 저기 해적선 같이 하시네. 어, 저거 지나간 거예요 그냥? 저거 아닌 거예요? 방금 지나간 배는 아닌 거예요?
어, 아닐 거예요. 한강버스 지금 아직 안 왔을 것 같아요. 이쪽 잠실 가는 배는 유람선이 유람선이다.
아, 올라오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저 사십 분 기다려야 되나요 혹시? 음, 딴 배였구나.
이십 분 걸리는 것 같고요. 뭐 아마 예.
아, 그럼 좀, 좀 먹, 먹고 있을게요. 먹고 있으면 되겠네. 근데 뭐 어차피 원래 예정 도착 운행 시간이 열한 시 사십칠 분에 도착하는 걸로 돼 있으니까, 보니까 어제 또 한 십 분 정도 살짝 늦던가 뭔가 했다라고 하는데 크게 예상 범위에서 벗어나진 않네요. 방금 지나간 거는 유람선이었다라고 하는데, 그럼 나 뭐 먹고 있어야겠다. 이거 그러면은 치킨을 먹고, 푸찌? 뿌 이거는 처음부터 뻥치. 뻥치 이거 뭔데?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 뻥치를 시키더라도 어, 뻥치 콜라.
네. 근데 지금 손님들이 모으셔갖고 여보세요.
뻥치 만 삼천 원은 좀 별론데 가격이 조금 납득이 안 가서 안 살래요.
열 명은 지금
왜냐하면 황금 올리브는 바가지라는 게 아니라 이만 오천 원 뭐 다른 매장이랑 똑같은데 뻥치가 만 삼천 원? 이건 좀 괘씸한 걸. 양이 뭐 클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모르겠네요. 첫 배 치고 좀 delay가 있나 보네. 아니면 여기서 반 먹다가 반 싸들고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근데 사이즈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오랜만에 용산 구경이나 해야겠네. 마포대교, 마포대교가 용산 추억이네요. 오른쪽은 원효대교, 왼쪽이 마포대교. 여기는 조금 레이아웃을 보니까 의자를 좀 많이 놔둬야겠다. 왜냐면 서서 어쨌든간 뭐 배다 보니까 제각제각 못 올 수 있잖아요. 급하게 되다가 무슨 뭐 투모로우처럼 배가 여기 선착장에 때려 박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앉아있을 때가 필요할 것 같고, 이런 데도 비어 있잖아요. 지금 옆에 멋지게는 잘 만들어놨는데, 물론 이제 앉아있는 데를 스타벅스에서 시키고 앉아있으라 이거 같은데, 번호표를 받아야 된다고? 저 번호표 따로 받을까요?
네, 다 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나 몰라서.
네네, 알겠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죠. 혹시나 몰라서 번호표도 나눠주셨네요. 안정화되면 이것도 뭐 자동화되지 않을까. 센스는 되게 좋으시네. 일을 되게 열심히 하시네. 이 초기 단계, 어떻게 보면 지금 오픈 베타임에도 불구하고 오십오 분 받았네요. 이런 것들도 아직 좀 세팅하고 계시는구나. 엘리베이터도 두 개나 해놓고 저쪽에 또 엘리베이터 따로 있고 화장실도 많고 괜찮네.
물론 이제 루프탑도 지금 마무리 작업하고 있는 것 같으니 서울시가 일을 좀 하네. 그리고 키오스크도 다 작동하고요.
네. 근데 자리가.
케이팝 디몬 헌터스 팝업도 있네. 들고 같이 타면 되겠네, 이 친구들이랑. 약간 좀 표정이 그윽한데? 아, 근데 라면을 왜 이렇게 파시지? 점포내에서 구매가는 구매하는 곳 X. 아, 여기서 라면을 자랑하고 계시는구나. 용기면 라면 조리기. 아, 조리기 한 다음에, 아, 저기도 뭔가 마련돼 있구나. 잠시만요. 아, 잠깐만. 아, 예. 아, 이게 뭐 있구나. 이야, Seoul my soul. 야, 이거 그 요즘 다이소 굿즈가 더 인기라고 하던데. Seoul my soul 풍경 마그넷 만 오천 원. 나쁘지 않은데? 해태 살만한 게 있나? 해치브루마브. 이거 캐릭터 인형을 좀 미시는구나. Seoul my soul. 이거 너무 서울시 공무원 느낌인데 이거 좀. 아, 라면 이거구나. 라면 기계 해가지고 이거 드시고 계셨구나. 내 방송도 약간 귀엽게 아마추어 같으시네. 시간표나 이러고요. 어, 지금 들어오고 계시다고. 어떻게 배를 대는지나 봐야겠다. 들어오고 있다. 배가 들어, 어, 저기 있네. 저기 오고 계시네. 야, 배 오는 거 봐봐. 야, 핑크. 생각보다 핑크핑크하네. 야, 야, 근데 좀 연령대가 생각보다 고령이네. 아니, 뱃놀이 저가 크루즈네. 이거 줄을 이 바깥으로 빼는 걸 해놔야겠다, 다음에는. 왜냐면 저쪽으로 줄을 뺄 수가 없으니까. 주말에 조금 붐비겠는데, 주말에 조금 붐비겠어요. 왜냐? 평일에. 오, 배를 생각보다 잘 대시네. 배가 생각보다 잘 대시는구나. 와, 근데 좀 위험한 것 같기도 하고. 타고 내리는 게 시간 더 걸리겠다. 이게 문제구나, 배 특성상. 대단하긴 하다. 여의도 내리시는 분들 꽤 계시겠네. 왜냐면 마곡에서, 망원에서 출발했으니까 생각보다 내부는 약간 케이티엑스 같은 느낌이네. 가자. 이분들 나무분들 내리고 타면 다 타고도 남겠다. 이거 잘못하다가 해외처럼 빠지면 그것도 웃기겠는데. 자전거도 싣고 난리 났네. 이거하고 사대가 뚫어서 저기 부산까지 가면 되겠다. 그런 거겠죠, 삶이란. 이야, 해외 사람도 계시고 벌써부터 케이팝 디몬 헌터스랑 저기 이제 입간판이랑요. 이 배 대는 게 약간 한국인의 빨리빨리에 살짝 안 맞네. 이런 거 못 참는데 또 사람들 그냥 점프하고 싶네. 이게 막 안전 어쩌고 때문에 되는데 엄청 오래 걸리네. 어, 근데 딱 맞춰오긴 했어요. 지금 삼십육 분이거든요. 되게 정시 정각이네. 오늘 비도 살짝 오는데. 어, 이게 진짜 되는 게 문제다. 이 되는 게 되게 신기하다. 저거를 밧줄로 묶으시는구나. 되게 수작업이네. 근데 이게 해군에서도 맨날 사고 나는 게 밧줄 묶다가 막 사람 막 감기고 막 하면은, 와, 이거 좀 배가 사실은 조금 어려운 게 있긴 하거든요. 야, 사람들 엄청 막 찍고 난리 났는데. 이야, 왔다 갔다 지금 되는데 한 세월이네.
뭐 급하게 부사고 좀 치고 대가리에서 나왔는지 와 이 사람아 이런 거.
저기 왼쪽에다 그걸 내리는구나. 야, 내리는, 되는데 한 세월, 내리는데 한 세월. 근데 생각보다 별로 오래 걸리지 않은데 체감이 되게 느리네. 야, 내리시는 분들 봐봐. 자전거. 이야, 사람들 들어가는 거 봐라. 아, 저 눌렀는데 그냥 들어가 버리셨네. 이게 문제네. 일단은 들어와. 이야, 탄다. 이야, 저기 미모의 선장님도 계시고 또 이쪽으로.
이야, 야, 생동감 되게 한국도 베네치아 같은, 또 한국도 베네치아 같은 느낌. 이야, 약간 효도관광 연령대긴 한데 누구나 나이가 청춘을 막을 수는 없으니까요. 야, 근데 살짝 약간 위험해 보이기도 하고. 이거 밧줄, 와, 이게 이제 탁, 야, 이거 살짝, 야, 이야, 캡틴도 있고, 이야, 비도 막 오는데, 이야, 어, 되게 진동은 없네. 이거 생각보다 새 보트네. 생각보다 배가 새 보트네요. 새 보트, new boat. 신형이네. 이거 뭐 스티커도 안 뜯, 스티커도 안 뜯, 안 뜯으셨네. 야, 이거는 대단한데. 내부는 약간 좀 벌써 일 호선 느낌 나네요. 일 호선. 지하철 일 호선 냄새 나긴 하는데 되게 효도관광 돼버렸네. 야, 되게 넓구나. 이야, 위도 뚫려있고, 이야, 화장실, 화장실 뭐 막아놨다더만 화장실 잘 되네. 화장실 넓고 좋네요. 뭐 잘 되는데 왜 계속 그렇게 또 사람들이 음해를 하고, 저기 그리고 뭐 파는 것도 다 계시고 밖에 뭐 있고 나쁜 거 하나 없구만. 화장실 잘 있네요. 왜 계속 이렇게 음해를 하셔가지고 화장실 쓰레기통 좀 버리고 올게요. 이야, 이게 뭐야. 이야, 아니 되게 생각보다 이런 것도 다 신형이고 다 괜찮다. 에어컨도 몇 개나 설치해 놓은 거야. 동네 강남 헬스장보다 더 잘해 놓으셨네. 여기 딱 앉으면 되겠네요. 여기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바로 메인 좌석에, 이야, 할아버지 할머니들과 함께 조금 너무 움직인다 움직인다. 여기는 어, 외국인들이세요. 저분은 갑자기 아까 로쇼랑 같이 타셨던 분들은 인터뷰 분위기 돼버리셨네. 차가 안 막힌다는 건 되게 좋네요. 이야, 갑자기 저기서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내부 홍보 영상도 찍으시고, 이야, 개방감이 좋네. 그리고 위에 뜬금없이 위에 대리석 마감은 왜 해놓으셨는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프린터기도 있고, 야, 뭘 하시는 건지는, 야, 앞좌석도 있어요. 저쪽에 비 온다고 앞좌석 막아 놓으신 것 같은데 육삼 빌딩도 보이고 사람들이 또 여유롭게 좀 이따가 저거 한번 사볼게요. 뭐 드시는 거지? 아, 근데 생각보다 빠른데? 한번 속도를 느껴보시죠. 속도 빠르네. 생각보다 빠르다. 오, 빨라 빨라 빨라. 오, 이 정도면은 시속이 한 속도가 느껴지시나요? 이 정도면은 꽤 빠른데? 이야, 아, 이 정도면 꽤 빨라요. 지금 속도 보이시나요? 물에 지나가는 속도? 꽤 빠른데? 이야, 이 속도가 꽤 빠르네요. 아니, 속도가 이렇게 빠를 줄 몰랐는데 지금 고정한 등 상태에서 육삼 빌딩 지나치는 속도가 여기 출퇴근한 바로는 이 정도라면 지상에서 시속, 어, 꽤 빠른데? 아, 시속 한 사십은 될 것 같네요. 시속 사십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건 뭘까 또 먹어봐야겠죠. 로쇼 추러스 원래 잘 안 먹는데 그냥 하나 시켜서 먹어볼게요. 이거 추러스 먹다가 자리 뺏. 아, 예, 저 하나 주세요. 뭐 아무 뭐죠? 예, 예, 추러스요. 예, 감사합니다. 이야, 추러스까지. 이야, 근데 잠시만요. 이거 하다가 또 날아갈 것 같은데. 와, 야, 아, 너무 과식이잖아. 추러스 쏟으면 어떡해. 화장실도 새는 것도 없고 괜찮네요. 추러스. 시속 사십 킬로미터 되겠다. 물 흘러가는 거랑 외벽에 흘러가는 거 보면은 멀리서 육삼 빌딩에는 속도감이 안 느껴지지만 가까이 있는 물 속도감만 보세요. 노조가 사모님가 또 따라오시네. 또 타이타닉 찍으러 가신다 사람들. 또 가야지. 분위기 타이타닉이네. 미녀 선장님이시네. 잠깐 나오셨고요. 너무 센데? 아, 속도가 너무 빠른데? 이거 잘못하다가 큰일 나겠다. 위험하다. 다리랑 빵 부딪히면 어떡해. 선장님은 어디 계시는 거지? 어, 빨라. 속도가 너무 빠른데? 와, 속도 보세요, 속도. 와, 진짜 빠르다, 속도. 근데 이거 버스 하루에 움직이다 발판 찍혀서 다칩니다. 진짜 다칠 수도 있겠다. 무서운, 위험해가지고 조금 어린애들은 장난치다가 여기 빠지면 빨라 빨라.
때문에 다칩니다.
이거 몇 킬로로 달리는 거예요?
야, 빨라요 빨라요. 와,
바람이 불어가지고 체감이 팔십 킬로인데.
진짜 빠르다. 뒤로 오니까 더 빨라 보여. 이야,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아, 천천히 가는 뱃놀이를 생각했는데 이렇게 빠를 줄 몰랐네요. 근데 배가 되게 진동도 없고 고급이네요, 고급. 사장님, 이 배가 완전 신형이네요, 보니까.
예, 신조항 겁니다.
야, 이런 거는 뭐 독일제 이런 거예요?
아니요, 우리나라에서.
와, 신기하다 진짜. 아니, 속도감이 다리 지나가는 속도가 이거 완전 아, 시그니엘 보이겠는데, 아, 시그니엘 좀 멀긴 하네요. 시그니엘 멀긴 멀구나. 이거 어차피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거 올림픽대교잖아요. 올림픽대교 오늘 좀 안 막히긴 하네. 저 멀리 시그니엘 저기까지 가는 건데 여기 또 있다가 너무 빨라가지고 못 있겠다, 못 있겠어. 혼나겠다 여기 있다가. 용산 이촌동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로저 이렇게 숨었어요. 아, 형을 여기도 사람이 있는데. 와, 진짜 빨라. 이게 지금, 야, 안에 사람들이 또 로저 보고 계시네요. 여기 안에 사람들 계시거든요. 와, 이거 되게 나름대로 공기 역학적이구나. 와, 진짜 빠르다. 옆에 사람들, 야, 바람이 장난 아니네요. 약간 여유로운 선상 크루즈가 아니라 다시 말하면 너무 좀 쾌속선인데? 이상한 짓 하다가 떨어지시면 추락할 것 같네요. 어우, 아우, 한강. 어우, 바람 왜 이렇게 센 거야. 이게 치킨인 줄 알았는데 치킨이 아니라가 좀 아쉽네. 자리는 널널하네요. 자리는 널널한데, 아, 기온 이십 도에 앙. 여기 출발해서 여기도 다음에 압구정이구나. 보니까 압구정은 저쪽 현대아파트 현대백화점 앞에 내리더라고요. 근데 루즈 생각에 여기 아까 여기다가 노래방 기계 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시간 이십 분까지 가기 좀 살짝 지루한가 봐. 근데 이게 넓어가지고 잘 만들긴 했네요. 넓어서. 아, 근데 이게 연령대가 너무 높아서 지금 일 호선 냄새 나가지고 이게 지금 문제네. 또 그렇다고 해서 중장년층 분들, 노년층 분들을 쫓아낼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런 건 좀 약간 이슈가 있을 것 같다. 단점은 생각보다 연령대가 높고 이게 아무래도 환기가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 일 호선 바이브가 세게 나네요. 운행한 지 이틀 만에 세배가 지하철 일 호선인 것 같은 냄새를 맞아다니 좀 아쉽긴 하지만, 이것도 근데 한국의 정겨운 점이겠죠. 좀 씻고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추러스는 맛있긴 하네. 왼쪽에 남산타워 보이고, 이야, 오른쪽 저게 아마 서초구 재건축 아닌가요? 보이는 거. 근데 이분들이 어디서 타신 거지? 마곡에 이렇게 망원동에서 타셨겠구나. 망원시장이 이제 연령대가 높으니까 뱃놀이 할 겸 오신 것 같은데, 아, 이거 지하철 일 호선 냄새가 너무 <laughs> 심하긴 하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며칠 만에, 이틀 만에. 의자가 편하긴 하네요. 아, 이거를 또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자전거를 이걸로 옮기시더라고요. 물론 이제 배가 중량 있는 물건들을 옮기기에 편한 거는 맞지만, 여기는 앞에는 바람 때문에 못 갈 것 같고 뒤쪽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뒤쪽으로 가셨구나. 뒤쪽으로 가면은 있으시겠네. 거기 미녀 선장님도 있으신데 선미는 안 된다, 선미는 위험하다, 자전거를 실으셨구나. 승선 백구십구 명, 인원은 백구십구 명 탈 수 있는 거고, 아, 이분은 벌써 자리 잡으셨는데, 야, 속도 보세요. 생각보다 소리나 진동은 크진 않네요. 구명보트 조종은 위에서 하시나 보네. 데크가 위에 있나 보네. 그 승무원들 조종석이 희한하게 앞쪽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 해줄 줄 알았는데 뒤쪽을 안 열어주시는구나. 야, 해군 함정에 탄 것 같은 느낌이다. 이야, 저거 저건 뭐지? 저 친구는? 저 친구도 빠른데. 이야, 배가 생각보다 많이 다니는구나. 여기 압구정이네. 이게 아크로 리버파크 아리파. 야, 이게 되게 생각보다 날, 날렵하구나. 비 오는 거 보세요. 세빛둥둥섬이네. 저게 래미안 원베일리죠. 저 멀리 보이는 저쪽에 여기가 여기까지가 이제 서초, 저 멀리 있는 당구장장 앞에 뭐냐 뭐라 한강나 한강강 보고 보지. 세빛둥둥섬 해보니까 좀 크네. 이 뒷면에서 세빛둥둥섬 보는 건 좋지 않으니까요. 야, 엔진 쪽이라서 여기가 여기 엔진룸이구나. 왜 이렇게 소리가 크나 했더니, 이야, 이분은 또 신나셨구나. 앞쪽으로 가는 거는 자유라고 하니까 앞에로 계시고. 이야, 래미안 원베일리 진짜 뭐 작품 같긴 하다. 원베일리 맞죠? 원베일리가 믿겠습니다. 아니라고 하면. 근데 이게 물이랑 생각보다 가까이 있는 약간 공기역학적인 배라서 더 속도감이 더 빨라 보이기도 하고요. 근데 올림픽대교 타느니 이 배가 더 빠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밀릴 때 올림픽대교, 밀릴 때 강변북로 배 하면 막힐 때는 확실히 백구십구 명 나르는 게 의미가 있을 수도. 생각해보면 강변북로랑 올림픽대교에는 시내버스가 거의 안 다니잖아요. 여의도, 여의도에서 잠실 급행 노선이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여의도에서 잠실은 좀 많이 다니시겠다. 근데 그러면 너무 잠실 리센 거주민들한테만 좋은 게 아닌가? 이야, 저 내려가네. 이야, 저기다 내려 하나 보시나 본데. 야, 비가 좀 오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막 뚫고 지나가네. 시그널이 안 보이네. 와우. 오히려 앞쪽이 훨씬 더 바람 때문에 바람 소리가 있지만 오히려 뒤에 엔진 소리보다 앞쪽이 좀 더 조용하긴 하구나. 이야, 어우 춥다. 오, 왼쪽에 저쪽 멀리 한남동도 보이네요. 다리를 뚫고 지나가는 게 신기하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춥다. 추워. 추워. 이 앞쪽은 사실상 브이아이피석이 되어버렸네. 준 브이아이피석도 준 브이아이피석이니까 물론 돈을 더 준다는 건 아니지만 뭐 그 정도? 좀 여기다가 있고 렌즈에 물 묻은 건 좀 이 정도면 됐다. 적당히 압구정에서 내려야겠다. 여의도에서 압구정만 하더라도 되게 이득이긴 하죠. 여의도 압구정이 가장 좀, 이야, 완성.
다음 역 압구정입니다.
오히려
내리실 분 뒤로 내려주세요.
좀 내리네.
압구정입니다.
오히려 십오 분, 그러니까 사십칠 분에 출발했으니까 십오 분이면 한 삼십 분 걸린 거잖아요. 여의도에서 압구정이 가장 좀 이득이겠다. 야, 예, 여기 감사합니다. 뒤로 내린다. 이야, 뒤로 압구정까지 딱 하는 게 낫겠다. 잠실까지는 안 하겠다. 강력한 의지. 미녀 선장님, 잠실까지 간다? 왜냐? 잠실에서는 다시 말하자면 리센츠라는 롯데월드가 아니라 차라리 석촌호수에 내려주는 게 아니라 잠실의 종합운동장 쪽에 내려줘 그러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압구정에 빠른 선택하겠습니다. 근데 여의도에서 압구정까지 삼십 분? 그거는 이득이죠. 출력을 낮추고 있고 모터에서. 이야, 저기 또 자전거를 <laughs> 싣고 오시는 분들 대단하긴 하다. 자전거 동호회 이분들 뭐 네트워크가 있나? 압구정에서 많이 내리시네. 약간 분위기가 산악회 그리고 사이클링 일 호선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저렴이 타이타닉. 이게 보니까 버스 승차로 우대권이 되니까 이 아마 그 경로권이 작동하나 보네요. 아까 보니까 물론 경로권이 완전 무료냐 아니냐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이야기가 오간 거 보니까 물 위에 일 호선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좋은 의미로나 나쁜 의미로나. 근데 이제 좀 층고가 낮구나. 위쪽에 뭔가 컨트롤 룸을 놓았는지 애초에. 그리고 되게 이 자체도 되게 낮아요. 전고 자체가 낮고 이쪽은 근데 개방감이 있고 대신에 오른쪽 위쪽은 선루프처럼 뚫어놔서 뭔가 조금 감성과 낭만, 낭만과 효율을 반반 섞으려고 많이 노력한 모습으로 보인다. 좌석 자체는 되게 편해요. 좌석 자체는 넓고, 그리고 이제 기후동행 카드로 싸고 약간 감성이 너무 산악회라서 그렇지. 야, 미녀 캡틴이 조종하는. 야, 생각보다 더 빨리 이 선착장을 여기도 다 만들어놨구나. 저반하시네. 야, 이렇게 내려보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생생정보 김현영? 이분들 누구야? 이분들보다 내가 더 빠르다. 다들 지쳐가지고. 저는 예, 맞아요. 어, 되게 누군지 몰라도 되게 예쁘시네요.
하자면
네, 안녕하세요. 되게 예쁘신 두 분이 계셨네요. 저도 이제 가보고 압구정에 내려서 사실은 미녀 선장 찍으려고 했는데 어쨌든 기후동행 카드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압구정에 내려서 잘 왔습니다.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저분들보다는 로쇼 업로드가 더 빠르겠지. 비가 오는데 그렇게. 야, 근데 선착장도 되게 새로 만들어 놓고 압구정 선착장. 근데 이게 비가 오는 날에 이런 게 좀 무섭긴 하거든요. 이거 지금 끈으로 묶어 놓고 이렇게 이게 이제 높낮이를 맞춰야 되니까 뭐 이렇게 완성이 됐고, 타고 내리는 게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생생정보통? 생생동 정보통 뭐 공중파 아니었나요? 뭐 오랜만에 본 것 같고 이제 좀 잘 왔다 갔다 하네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뭐 만들기는 잘 만들었는데 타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좀 높았다는 게 좀 많이 타신다? 많이 활용하신다? 텅텅 비진 않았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내려서 이동하는 게 좀 불편하다기보다는 지금 이 선착장이 어쨌든 물에 있으니까 여기서 예를 들면 지금 압구정 미성 아파트 앞에 내려주셨구나. 여기서 이제 터벅터벅 걸어가야 되는 게 좀 약간 마이너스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이거 지금 종점에 잠실에서 내리면 지금 잠실 리센츠 아파트 앞에 주차장에 내려주신다고 하는데, 이제 그러한 여기를 연결 통로 만들기엔 좀 비싸가지고 그냥 일단은 물가에 산책 겸 떨어 놓아 주신 것 같은데, 이제 그러한 단점도 있지만 비가 안 오고 날씨만 좋다면야 이렇게 산책할 겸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 그러한 느낌이었습니다. 저기 셔틀버스 저거 말씀하시는 거구나. 저기 셔틀이 있구나. 근데 미니버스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것 같고, 이렇게 좀 쓸쓸하게 걸어가지고 압구정역에 한 다음에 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여기까지였습니다. 생각보다 사람이 되게 많아서 놀랍다. 오늘 이틀째 첫 차였거든요 저게. 그렇네요. 여기까지.